이번에는 카사딘 상대법 알려드릴게요. 자, 카사딘 상대법 영상은 저번에 올렸었는데, 어, 일단 시작템은 부패물약, 그리고 룬은 도벽 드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애니비아처럼 마찬가지 일 레벨은 라인을 계속 푸시를 해주셔야 되는데, 이제 푸시를 하면서 계속 견제를 해주셔야겠죠. <clears throat> 이제 카사딘이 라인을 조금 밀어야 되는데 이분은 약간 좀 살이네요. 원래 이렇게 라인을 같이 밀고 있어야 되는데 이러면은 애니가 훨씬 유리하거든요. 이제 미는 라인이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계속 견제를 하는 쪽으로. 도벽을 든 이유는 뭐냐면 카탈리스크를 빨리 뽑으려고 도벽을 든 거예요. 이제 카사딘 상대로는 카탈이 안 나오면은 라인 유지력이 굉장히 딸리기 때문에 선 카탈을 빨리 뽑기 위해서 도벽을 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라인 푸시를 하면서 도벽을 굉장히 빨리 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도벽을 든 것도 있어요. 카사딘 상태로 도벽을 들게 되면은 최소 삼백 원은 쌓을 수 있거든요. 초반에 카사딘이 워낙 약하다 보니까 이거 초반, 아 이거 제가 말하느라 못 보실 수도 있어가지고 다시 돌려서 볼게요. 계속 라인을 푸시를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카사딘이 계속 견제당해가지고 제가 킬 딴 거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때 초반에 한 삼 렙부터 한 이백 원 쌓았었나, 도벽을. 이게 상대 카사딘님이 잘 대처를 못해가지고 이렇게까지 제가 유리하게 된 것도 있긴 한데, 대부분은 이런 식으로 라인전이 흘러가요. 거의 팔, 구십 퍼센트는. 근데 감전이나 유성 같은 거 들면은 어, 라인전이 이렇게까지 유리하게 흘러가지는 않더라고요. 왠지는 모르겠는데 아, 이런 식으로 킬 딴 거예요. 근데 내 딜이 되게 잘 들어가네, 애니 딜이. 카사딘이 마저를 들었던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초반 라인전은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도벽으로 카타를 뽑으면은 어, 절대 안 져요. 초반부터 그냥 계속 안 져요, 애니가. <clears throat> 자세한 룬은 이 도벽, 그리고 완벽한 타이밍, 미니언 해체 분석기, 우주적 통찰력, 그리고 보조룬에는 굶주린 사냥꾼하고 피음화 드시면 돼요. 근데 이 굶주린 사냥꾼하고 피음화 말고 마법룬 갖는 것도 나쁘지는 않-, 않을 것 같아요. 마나순환 팔찌하고 주문작렬, 주문작렬도 초반에 워낙 세다 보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근데 아직 마법룬 제가 들어보지는 않았어요. 아직 이거 지배룬밖에 안 써봐가지고 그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들어보려고 해요. 어쨌든 라인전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이거는 제가 방출봉 먼저 뽑았네요. 제가 돈이 천백 원이 안 돼가지고 그냥 마법봉 먼저 뽑았어요, 이거는. <clears throat> 어쨌든 첫 템은 무조건 영갑을 가주시면 된다는 거. 그러면은 이제 초반부터 끝까지 계속 라인전 한 번도 안 져요.
이거는 이제 제가 연구한 건 아니고 다른 애니장인분이 <clears throat> 강의를 한 내용인데, 저도 이제 챔피언 연구를 할 때 다양한 룬을 써보거든요. 근데 저도 카사딘 상대로 유성, 감전, 포식자, 도벽을 다 써봤는데 도벽 룬이 가장 잘 맞아가지고 착취도 써봤어요. 룬 다 써봤는데 저도 도벽이 가장 잘 맞아가지고 계속 이걸로 쓰고 있어요.